안녕하세요. 닥킴스 다이어트 가정의학과전문의 닥킴입니다. 이번 시간 여러분과 같이 나눌 내용은요, 사실은 뭐 다이어트와 관련된 내용은 아니고요. 닥킴스 다이어트 티비가 이천십구 년을 맞이해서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과 같이 한번 나눠보도록 해보겠는데요. 일단 그 첫 번째는요, 닥킴스 다이어트 티비, 닥킴의 다이어트 티비가 닥킴티비로 이름을 바꾸게 됩니다. 그래서 이름만 바꾸는 게 아니라요, 내용도 조금 더 풍성하게 담을 예정인데요. 물론 당연히 비만과 다이어트와 관련된 내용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겠지만 그 외에도 탈모나 뿌띠 여러 가지 내용들을 같이 담아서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요, 그동안 방송됐던 유튜브 닥킴스 다이어트 본방과 그 외 많은 다이어트와 관련된 내용들을 한데 묶어서 닥킴의 다이어트 백문백답이라는 책이 곧 출간 예정입니다. 사월 달에 출간될 예정인데요. 비만과 다이어트와 관련된 백 가지 질문에 대해 닥킴이 백 가지 대답을 내놓는 책입니다. 시중에 나와 있는 수많은 다이어트 책들이 있는데요. 그 책들을 보면 조금 잘못된 내용들도 있고 조금 부족한 내용들도 있고 아니면 너무 깊은 내용이어서 읽기가 조금 버거운 분들도 계실 텐데요. 그래서 닥킴이 비만과 다이어트와 관련된 백 가지 질문을 추려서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는 백 가지 대답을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세 번째는요, 닥킴이 꿈꾸고 추구하는 닥킴만의 클리닉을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그 이름은요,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이엠미 의원이라는 의원입니다. 네, 송산 신도시에 개원할 예정인데요. 사월 초에 여러분들과 만나뵐 예정입니다. 이제 곧 인테리어 공사가 시작되는데요. 여러분들과 만날 생각에 요즘에 잠을 잘 못 잘 정도로 많이 기대가 되고 또 설레기도 합니다. 그래서 닥킴 만드는 이 아이엠미 의원에서는요, 여러분들에게 비만과 다이어트와 관련된 진료, 그리고 탈모와 관련된 진료, 그 외에도 보톡스나 윤곽주사, 비만주사 등을 시행할 예정이고요. 더불어서 소아진료를 포함한 다양한 건강진료를 같이 병행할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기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. 이상으로 이천십구 년 닥킴의 다이어트 티비 세 가지 중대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같이 호흡하는 닥킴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